어깨질환 환자 수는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로 이천십사 년에는 이백만 명을 넘어섰다. 황혼육아가 환자 수 증가의 한 원인으로 지목된다.
어깨는 어느 쪽이시죠?
김영미 씨의 어깨 관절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엠알아이 검사를 실시했다.
될 수 있으면 왼쪽 팔은 움직이지 마십시오.
황혼육아로 몸도 마음도 조금씩 지쳐간다.
괜찮으세요? 뭐 불편하면 한쪽 발 드시고요. 계속해서 검사합니다.
어깨는 아이를 안거나 업을 때 많이 쓰이는 관절이다. 어깨 관절을 덮고 있는 극상근, 극하근, 견갑하근, 소원근, 이 네 개의 근육을 회전근개라고 하는데 어깨를 반복적으로 사용할 경우 이 근육들이 닳거나 구멍이 뚫리게 된다. 이렇게 회전근개가 파열되면 통증과 어깨 결림이 나타나게 된다. 주중에 강릉에서 인천까지 세 시간이 넘는 거리를 오가며 다섯 살 난 외손자를 돌보고 있는 김순옥 씨.
이게 우리 학교에서 저번에 병원 노래인가 봐요. 음.
김 씨는 최근 심해진 통증으로 고생을 하고 있다.
얘예요. 이렇게 <laughs> 노래 귀엽죠? 지금 목 디스크 때문에요. 목 디스크하고 허리.
예, 예, 들어오세요. 예, 앉으세요. 예.
목과 허리 통증으로 과거에 시술을 받은 적이 있는 김 씨.
예, 통증이 처음에 있을 때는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거나 그래서 그걸 좀 줄여보고.
네. 예.
근데 문제는 뭐냐? 주저앉았지만은 신경 나가는 공간이 좁아져요.
현재 건강 상태로는 손주 육아를 맡기에는 무리라는 게 의사의 판단이지만
그러기 때문에 뭐냐면 유연성이 없어요. 예. 그 다음에 뒤꿈치로 한번.
당장 황혼 육아를 그만둘 수 없는 입장에서는 조심하는 게 그나마의 상책.
예, 됐습니다. 별로 힘든 거 없죠? 한번 허리 옆으로 이렇게 보시고 반대로 해보시고. 보통 물건을 들거나 무슨 뭐 무거운 통을 들거나 김치독을 들거나 그럴 때 무거우면 놔요.
네. 네, 네. 음.
놓고 놓거나 던지거나 그렇게 되는데 애기들을 돌볼 때는 그게 안 됩니다.
네. 네. 그게 안 되죠.
모든 게 자세라든지 모든 게 아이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
안아달라고 그러면 안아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뭐 놀아달라고 그러면 같이 놀아줘야 되고, 업어달라고 그러면 업어줘야 되는데 그 업는 자세도 본인 중심이 아니라 내가 안 아프게 업는 게 아니라 애기가 편하게 해야 되죠. 그러니까 자기가 보던 아픈 거를 참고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무리를 한다.